하나님의 뜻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욥기 6장부터 10장을 읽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러 왔지만 위로하기는커녕 자신들의 경험과 생각으로 욥을 정죄합니다. 욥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요? 욥을 통해 어려움에 처해 있는 형제자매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욥을 반박하면서도 욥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3장에서 욥이 고민했던 것은 인과응보가 아니라 무엇 때문에 아직 살아있어야 하는가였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는 이미 자신의 경험에서 도출된 철학적 사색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욥은 6장 5절부터 7절, 21절부터 30절에서 매우 격앙된 감정을 드러냅니다. 차라리 죽는 편이 낫다고 말할 만큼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위로는커녕 논리만 앞세워 자신을 책망하는 엘리바스의 태도에 인간적인 서운함, 아니 친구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절망을 느꼈기 때문 아닐까요? 욥은 6장 10절, 29절에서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합니다. 7장 전체에 나오는 욥의 원망 가득한 말들은 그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처해 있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욥은 고달픈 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피부에 구더기가 기어다니는 고통 속에서 죽음으로써 현재의 고통을 끝내주기를 탄원합니다. 자신이 당하는 고통에 대해 외면하시거나 못 본 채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망할 수밖에 없음을 토로하는 욥의 모습은 고통과 고난 속에서 울부짖지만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절규와 같을 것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은 처음부터 욥을 거칠게 비난하는 어투로 말을 시작합니다. 아마도 보편적으로 인정해야 할 하나님의 정의를 욥이 비난했다고 여겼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빌닷은 하나님의 공의에는 오류가 없음을 주장하며 옛시대 사람에게 묻고 조상에게 배우라고 권면합니다. 특히 빌닷은 많은 비유를 사용합니다. 왕골과 갈대 비유, 거미줄 비유, 무성하고 뿌리 깊은 나무 비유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빌닷은 역사와 전통에 근거한 법률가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주장은 한마디로 의로운 사람은 세상에서 성공하지만 악한 사람은 실패한다라는 것입니다.
빌닷의 주장이 맞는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 갈등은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무조건 풍족한 번영을 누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나 전통, 일반 계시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특별 계시인 말씀을 통해서만 해석되고 알 수 있습니다. 빌닷의 말을 들은 욥은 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는가라는 주제로 답을 합니다. 4절부터 13절의 내용을 보면 욥과 빌닷의 관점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빌닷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지만 욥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생을 어떻게 대하든 그 앞에서 불평할 수 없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10장 1절에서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라고 자유롭게 말하기를 결심하며 하나님과 중재를 시도합니다. 즉 사건 당사자로 법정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무고하고 고난을 받은 욥이라는 사람을 변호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선 것입니다. 욥은 악인을 번성하게 두시면서 까닭 없이 그를 고통에 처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자신의 무고함을 알고 있으면서도 왜 처벌을 계속 하시는 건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3절부터 12절까지 계속되는 그의 변론은 예리합니다. 그러나 그는 곧 항변할 힘을 잃어버립니다. 왜냐하면 16절과 17절에 나오듯이 하나님은 사자처럼 가만두지 않을 것이며 증인들을 불러 변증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욥은 20절부터 22절에서 나를 버려두십시오라고 호소함으로 변론을 마칩니다. 형 집행정지를 요구하는 모습에서 절대자로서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여야 하는 욥의 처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무언가를 가르치려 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려는 태도는 내가 너보다 낫다는 교만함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모두 같은 사랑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15절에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남의 아픔을 비난하고 비판하며 정죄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상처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의 아픔을 위로해 주셨지 정죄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주위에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다면 다가가 손을 잡고 기도해주는 삶이기를 소원합니다.